성공한 사람들 대부분이 게으름을 이겨내는 자신만의 규칙적인 습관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도 그들처럼 되고 싶으신가요? 자, 그럼 레벨업 할 수 있는 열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늦잠은 이제 그만. 아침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둘째, 의미 없이 핸드폰만 보거나 티비만 보는 시간을 줄여보세요. 마치 물 흐르듯 시간을 보내는 건 이제 그만. 셋째, 매일 밤 하루를 돌아보고 내일을 계획하세요. 넷째, 하루 목표를 정하고 꿈을 위해 조금씩 땀 흘려보세요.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다섯째, 서로 자극을 주고받을 수 있는 친구를 찾아보세요. 나태주 시인의 풀꽃처럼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존재가 있다면 더욱 좋겠죠. 여섯째, 몸이 피곤하면 정신도 피곤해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일곱째, 책을 멀리 했다면 조금씩이라도 읽어보세요. 독서만큼 마음의 양식을 쌓는 좋은 방법은 없을 거예요. 게으름은 여러분의 조용한 적입니다. 게으름을 이겨내고 삶의 변화를 직접 경험해보세요.